안녕하세요. 무진장 행복한 방송입니다. 오늘은 전라북도 장수군 장계면 어, 장날입니다. 장계 장날은 외우기가 쉽습니다. 삼팔 광땡 삼 일하고 팔 일은 예, 장수군 장계면 장날입니다. 삼 일, 십삼 일, 십팔 일, 이십삼 일, 이십팔 일은 예, 장수군 장계면 장날인데요. 아주 큰 장날입니다. 여기가 교통 요충지이고 어, 진안 전주와 또 무주 또 거창을 어, 또 남원 쪽으로 가는 어, 사거리가 있는 교통 요충지이기 때문에 예, 아주 큰 전통시장이 열리는 곳인데 오늘 농사철이어서 손님들이 별로 없습니다. 어, 장은 크게 열렸는데 예, 예, 지금 농사철에 들판에 나가셔서 손님들은 없고 어, 그래도 한번 촬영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이 안 되네요. 이게 취나물인가요?
취나물 산에서 나온
아, 이거 산에서 직접 이렇게 뜨셨다는데, 이야, 싱싱합니다. 음, 야, 요런 거 이게 된장 넣고 무쳐 먹으면은 자, 백년 장수합니다. 여기 또 머위대도 머위 잎도 이렇게 많이 뜯어오셨네요, 우리 어머님이. 싱싱한 파릇파릇한 머위 잎, 또 미나리도 있고요. 예, 미나리도 많이 끌어오셨네. 고수, 특히 장수는 고수가 아주 특산품입니다. 다른 지역에 없을 때 여기 장수가 맨 먼저 고수가 많이 키웠던 곳이고, 네, 열무도 나왔고요. 또 이렇게 오이, 아, 파릇파릇한 반듯한 오이 가지도 나왔고, 예, 많은 채소들이 싱싱하게 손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요, 요건, 요건 방풍인가요? 예, 방풍나물. 이야, 귀한 방풍나물도 여기 있네. 이거 정말 몸에 좋은 겁니다.
방풍은 풍예방하는 거.
풍, 풍에 좋아? 아, 풍에, 중풍에 좋다고 해서 이 방풍이라고 하는 것 같네요. 그냥 방풍나물. 아, 좋고요. 그냥 채소 가지수가 많습니다, 여기. 오늘 손님들을 기다리는데 손님이 없어요, 지금. 파프리카도 있고요. 단호박.
이게 브로콜리가 아, 꽃, 꽃송이처럼 탐스럽습니다. 예, 예, 많은 채소들이 예, 가지가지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여기까지 오셨어요? <laughs> 아, 여기 양파가 또, 양파가 벌써 캘 때가 됐나, 이렇게. 야, 이게 햇양파죠, 햇양파. 아, 벌써 이렇게 햇양파가 나왔습니다. 푸짐합니다. 예, 감자도 있고요. 여긴 또 이제 우리 어머님들이 정성 들여 밭에서 이게 이제 해온 거네요. 야, 요건 약, 약 고수입니다. 고수. 약이 되는 고수.
산두릅도 있지 아니야?
예, 예. 산, 산두릅. 예, 예, 예. 그래야겠네. 예, 여기 또 머위. 야, 진짜 새순인데요.
이게 뭐냐 이게?
머위, 몸에 좋은 머위. 또 불미나리.
불미나리.
요, 요건 저기죠? 꼬들빼기. 아, 진짜.
찌다 먹으면 맛있는 꼬독배기.
예, 정말 이게 몸에 좋은 겁니다. 약이 되는 약초네요.
저 꼭 잎사귀가 저, 그, 저 잔대 같은데?
쑥.
꼭 잎사귀가 잔대 같은데?
요, 요건 뭐죠, 어머니?
그 잔대.
이게 잔대요?
잔대.
아, 잔대 잎. 잔, 아, 이게 잔대.
이렇게 해서 파시는 거야?
예.
이게 얼마래요?
이거 갖다 심으라고 하나에 막 한 뭉팅이 만 원.
아, 심는 거.
한 뭉탱이 만 원.
예, 심 잔대 새순입니다. 요건 또 산에서 이렇게 두릅,
응, 그것도 두릅.
잔대는 잎을 먹는 거야?
산두릅을 따오셨네.
뿌리 먹는 거 아니야?
예, 예.
잔디를 먹으면은 변이 하얗게 나온다.
누가 따갈까니 그냥 따와 버리지.
네, 요게 또, 아, 달래를 양 어머님이 직접 야, 이 야생 달래를 캐오셨네.
달래. 예.
도라지 같은 거 그런 것도 뒤에서
예.
뿌리가 어떻게 생겼나? 아, 이게 잔대구나.
예, 잔대요.
꿀통원한 거, 내, 그, 한 마, 한 근에 막, 육백 그램 한 근에.
잔대 아니야? 잔대.
잔대가 저기 약이 되잖아.
약재지.
어, 완전 약되지.
동안한 거, 애 낳, 애 낳고 주로 먹는 거예요.
예. 예.
애 낳고.
요 뿌리는 뭐, 무슨, 무슨 뿌리인가요? 아, 우슬뿌리. 네, 우슬, 항상 봐도 그래. 우슬뿌리도 있고요. 잡곡도 있고, 여기 그냥, 예, 쑥이, 쑥향이 좋습니다.
장난 아니야, 장난.
쑥도 많이도 어머님 따시느라고. 아이고, 허, 허, 허리 아프, 허리 아프셨겠네.
요새는 뜯기 아니 이제 앉아서 그냥 키워 그냥.
그래요? 그러니까 아이고 고생하셨, 고생하셨습니다. 머위잎도 있고. 그건 뭔가요?
저도 몰라요. 주인이 없네.
이, 어? 아, 약혼.
이게 약혼이라고요, 이게?
음, 약혼.
길다란 거 아니야?
약혼. 아, 여기 산두릅이 그냥 싱싱합니다. 아, 산에서 방금 따온 것 같습니다. 자연산 산두릅. 아, 몸에 좋고 또 면역력 강화와 항암 효과가 있는 피를 맑게 하는 두릅입니다. 아, 좋습니다. 요거 그냥 데쳐서 초장 찍어 먹으면 정말 맛도 좋고요. 몸에 좋은 참두릅입니다. 음, 달래가 이렇게 그냥 파처럼 크네요. 자연산 달래인데 엄청 크기가 왕 사이즈 두껍습니다. 요거 달래장 해서 밥 비벼 먹으면 진짜 밥도둑입니다. 밥도둑. <laughs> 여기 이쪽 어머님은 쑥도 있고 머위도 있고 여기 또 달래도 태우시고요. 요거 이제 민들레, 에, 몸에 간에 좋다고 하는 민들레 새순이네요. 야, 요거 그냥 무쳐서 먹으면은 고추장이랑 무쳐서 들기름 조금 쳐서 먹으면은 진짜 맛있습니다. 아, 아, 여기는 또 과일이 정말 풍성하고 탐스럽게 아, 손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냥 울긋불긋, 예, 군침이 넘어가네요. 아, 빨간 딸기도 있고요. 아, 이제 오렌지, 오렌지도 있고 또 참외도 있고 뭐 하여튼 예, 예, 예.
달래 예쁘게 하죠.
포도도 있고 어, 정말 보기만 해도 정말 야, 싱싱해지는 느낌입니다. 뭐 하여튼 이름 모를 뭐 한라봉 뭐, 뭐 무슨 막 종류가 많습니다. 바나나도 있고요. 토마토, 예, 그리고 귤, 예, 곶감도 있고요. 아, 홍, 하여튼 싱싱한 과일들이 아, 이렇게. 네, 여기도 고수가 이렇게 많이 가져왔습니다. 고수. 또 이것은 예, 토란 줄거리, 줄거리, 토란 줄기를 이렇게 말려서 가져왔고요. 시금치, 파릇파릇한 시금치, 예, 돌나물, 돈나물이라고도 하는데 뭐 된장 넣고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돌나물. 아, 야, 여기도 진짜 큼직한 달래입니다. 자연산 달래. 오늘 달래가 많이 나왔습니다. 달래, 쑥, 에, 돌나물, 에, 머위잎이 많이 나왔습니다. 장계 장날 시장에 오시면은 정말로 싱싱하고 푸짐한 이 봄나물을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식사하세요, 어머니. 맛있게 드십시오. 아, 여기 또 우리 어머님들이 어, 이제 점심때가 돼가지고 식사를 하고 있는 모습을
저 전입 내 밥을 잊어버리고 안 갖고 왔어서 저 언니 밥 먹어. 저 동생 밥 먹어.
먹었어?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한 숟갈 떠먹었어.
그 많이
하겠습니다.
안, 한 번 먹으면 끝나.
아, 얼른 가 두릅 팔아야.
야, 이렇게
두릅 팔으랴.
예.
이렇게 그냥 집에서 반찬, 김치 이렇게 뭐 그건 꼬들빼기 어머니?
예.
<gasps> 맛있는 거 넣어주셨네. 신건지, 이거 신건지죠, 신건지 동치미. 예, 요 그냥 이렇게 가져오시고요.
어.
여기 고들빼기 또 무치, 고들빼기 김치, 또 이렇게 어, 고추 장아찌, 이건 또 부추, 부, 부추 이렇게 무쳐서, 예, 아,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냥 보리밥도 넣으셔서
음, 참 반찬만 나오네. 사람은 안 나오고.
이거 밥 먹어, 밥 먹어, 뭐 그렇게 못하게 밥.
예, 드세요. 네, 그냥. 네, 또 여기에는 예쁜 꽃들이 아름답게 반겨주고 있네요. 아, 형형색색 가지가지 예쁜 꽃들이 아, 너무나 밝게 장계 전통시장을 비춰주고 있습니다. 아, 하나하나 빵긋빵긋 웃고 있는 정말 아름다운 꽃들. 네, 천국이 따로 없습니다.
네, 저 위에도 있네요. 이야. 정말 노랗고 분홍, 핑크색의 예쁜 꽃들이 장계 전통시장을 환하게 비춰주고 있네요. 와, 이렇게 예쁜 꽃도 있습니다.